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3페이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은 11월의 네 번째 주일입니다. 이렇게 추수감사 주일로 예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도 달력 있는 거 혹시 아시죠? 교회력이라는 것이 있는데 올해 마지막 주일이 오늘이에요. 다음 주일부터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는 대강절이 시작됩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력상으로는 올 한 해 마지막 주일은 오늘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예배하는 우리들이죠. 우리 이렇게 소리내어서 한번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요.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외쳐볼까요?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서로 서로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옆 사람 좀 어색할 수 있겠지만 한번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할까요? 함께 있어 감사합니다. 함께라서 오늘이 더욱 은혜롭습니다. 함께라서 오늘이 더욱 은혜롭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이 자체가 은혜입니다. 이 자체가 은혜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고 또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시간들을 다 이겨내고 오늘 이 시간 주님과 함께 또 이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 교회 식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또 풍성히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비가 와서 좋은 날이라고 정해봤습니다. 1980년에 한국에서 개봉한 영화 가운데 바람 불어 좋은 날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바람 불어 좋은 날. 제가 책을 보는데 그 영화 제목에 대한 에피소드에서 제가 오늘 제목을 따왔습니다. 이 감독의 말에 따르니까 한 영국의 시인이 있는데 그 시인이 말하기를 인간은 자신의 계획과 욕심 때문에 날씨에 대해서 불만이 참 많대요. 예를 들면 요트놀이를 가려는데 그날따라 태풍이 불어온다는 것이죠. 아니면 또 남들은 다 놀러 다니는데 나만 못 가니까 억울해서 확 비 나와 봐라, 그렇게 속으로 불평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이 하는 말이 뭐냐면 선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날 중에 나쁜 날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다 좋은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람 불어 좋은 날이고요, 비가 오는 좋은 날이고, 너무 추워 좋은 날이라는 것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책을 읽는데 제가 마음에 깨달음이 오고 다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렇구나. 우리가 보통 어린아이가 소풍날 당일날 비가 오면 야, 오늘 날씨 안 좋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우리의 관점으로 상황을 판단할 때의 모습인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비가 오는 날도 좋은 날, 바람 불어 좋은 날인 거예요. 이건 한국의 오래된 동화에 나오는 소금 장수와 우산 장수를 둔 어머니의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내용이 무엇입니까? 어느 마을에 두 아들을 둔 어머니가 살았습니다. 큰 아들은 소금 장수이고 둘째 아들은 우산 장수입니다. 근데 어머니는 매일 날씨 때문에 걱정이 끝이 없어요. 맑은 날이면 아이고, 오늘 같은 날씨에 둘째 우산 장사가 안 되겠구나. 우산 장사하는 아들을 걱정합니다. 비가 내리는 날이면 아이고, 이런 오늘은 큰아들 소금이 다 젖겠네. 그런 소금 장수 아들을 걱정해요. 날씨가 좋으면 좋아서 걱정이고, 비가 오면 비가 와서 걱정이고, 바람 불어도 걱정이에요. 어머니는 하루하루 한숨과 걱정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이야기를 들은 이웃 어떤 아주머니가 찾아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맑은 날이면 큰아들 소금 장수가 얼마나 장사가 잘 되겠어요? 그리고 비가 오는 날이면 둘째 아들인 우산 장수는 얼마나 또 장사가 잘 되겠어요? 어머님은 날씨만 봐도 참 감사할 일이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어머니가 그제서야 깨달았다는 것이에요. 아, 그렇구나. 나는 매일 걱정할 이유만 찾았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좋은 날을 보지 못했구나. 그날 이후로 이 어머니는 맑은 날이면 소금 장수 아들을, 비 오는 날이면 우산 장수 아들을 위해서 감사하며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그의 표정은 늘 감사와 평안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날에는 나쁜 날이 없습니다. 다만 내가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날은 불평의 날이 되기도 하고 감사의 날이 되기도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그때 오늘 우리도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잊혀진 계명이 하나 있는데 바로 감사하라라는 계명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감사하지 않는다라는 말이겠죠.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이에요. 말씀 그대로 감사하라라는 말씀이에요. 감사하라 이 계명은 적극적인 계명입니다. 감사를 해도 되고 감사를 안 해도 되는 우리들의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이에요. 그리고 어떤 조건에 따른 감사가 아니라 범사의 감사입니다. 영어로 보면 in all circumstances. 모든 상황 속에서예요. 언제든지 at all time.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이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영어를 다 잘 아시죠? 영어에 대해서 재미난 사실이 하나 있대요. 우리가 흔히 쓰는 생각하다라는 단어가 뭐가 있습니까? Think. 근데 이 think와 감사라는 thank가 어원이 같대요. 이 고대 영어에서는 이 둘 다 마음속으로 곱씹고 마음을 쓰고 마음으로 좋게 여긴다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think, 깊이 생각하는 마음, 깊이 마음으로 생각을 하면 thank, 감사하는 마음이 우러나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으로 누군가의 은혜를 생각하고 주님의 사랑을 되새기면서 감사할 때 진정한 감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습관이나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생각과 기억이 감사로 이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마음속에도 감사의 씨앗을 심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그 일들을 하나하나 마음에 새기고 또 서로에게 감사와 사랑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길 소원합니다. 사실 추수감사절은요, 이 미국의 역사 가운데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경을 한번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1620년이에요. 영국의 청교도들이 이 종교적인 자유를 찾아서 낯선 땅을 향해서 긴 항해를 시작합니다. 그때 출발부터 순탄치가 않았어요. 원래 그들은 스피드웰이라는 그 배에 또 하나는 메이플라워 배, 그 두 배를 나눠서 이 신대륙을 향해 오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 스피드웰호가 떠나기도 전에 연달아 고장이 나서 침몰 직전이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 여행을 포기할 사람들은 포기를 하고 그래도 나는 가겠다라고 결단한 사람들은 메이플라워호에 옮겨 타서 그렇게 훨씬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빽빽하게 그렇게 메이플라워호에 옮겨 타 출발부터 어려운 현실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대서양의 항해는 상상 이상이었어요.
바다에 나서자마자 거대한 폭풍이 몰아칩니다. 파도가 배를 내려치면서 마치 뿌리째 흔들리는 듯 했고 언제 깨질지 모르는 그 배 한 척에 모든 운명을 맡긴 채 조마조마한 날들이 이어갔습니다. 갑판 위에 올라가면 이 폭풍 때문에 너무나 위험해서 대부분 배 아래에 머물렀다고 그래요. 자유를 찾아 떠났던 그 신대륙을 향한 그 횡단 여정이었지만 너무나 두렵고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지하에 있다 보니, 배 밑에 있다 보니 통풍이 되지 않아서 또 악취가 나고 곰팡이가 있고 물도 부족하고 음식은 거의 떨어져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도 여러 질병으로 신음을 하고 말 그대로 죽음과 공포, 두려움의 연속이었어요. 그렇게 66일의 항해 끝에 뉴 잉글랜드의 럭키 해안에 닿았을 때 기뻤지만 기쁘지 않았습니다. 땅을 딛자 오히려 막막함이 몰려옵니다. 눈앞에 펼쳐진 땅은 차갑고 돌이 가득하고 농사짓기 어렵고 어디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게다가 그해의 겨울은 너무나 혹독하게 추웠어요. 질병으로, 추위로, 굶주림으로 도착한 사람 거의 절반 이상이 죽고 말았다는 것이에요. 근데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그들은 영국을 떠나서 뉴잉글랜드의 차가운 땅에 발을 딛는 그 순간까지 이 메이플라워 그 배에 그때부터 지금 추수감사절 첫 번째 드리기까지 그들은 온통 시편의 기도로 그 시간을 이어왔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을 읽고 시편 121편을 노래하고 시편 100편을 외우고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말씀으로 서로를 위로 삼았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여러분 풍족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살아남아서 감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때문에 감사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감사는요, 상황의 결과가 아니라 믿음의 결단이라는 것을 그 청교도들은 알았다는 것이에요. 결국 1621년 첫 추수를 마쳤을 때 그들은 비록 많은 이들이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풍성해서가 아닙니다. 살아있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기에 감사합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첫 번째 추수감사절의 원래 의미고 정신이라는 것이에요. 이게 첫 번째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것을 따지자면요, 우리는 당시에 청교도들 못지않게 너무나 풍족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이제껏 우리는 살아오지 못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보혈 십자가에 대한 그 큰 감사로부터 생명 주시고 호흡 주신, 인도해 주신 그 감사까지 넘치는 감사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가득가득 채워 있지만 막상 입 밖으로 쉽사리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 더욱 범사에 감사라 그 말씀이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하와이에 있는 작은 섬에 몰로카이라는 곳에요, 오래전에 나병 환자들이 강제로 격리되어 살던 마을이 있었다고 합니다. 거긴 세상 어떤 희망도 닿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버림받았다 느꼈고 죽음을 기다렸고 외로움과 절망, 고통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 절망의 땅으로 한 젊은 선교사가 들어갑니다. 그가 바로 다미안 선교사예요. 젊었습니다. 건강했습니다. 미래가 보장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살 곳으로 그 격리된 나병촌을 스스로 선택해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말리죠. 거기 들어가면 당신도 병에 걸립니다. 돌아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다미안 선교사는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나병 환자들과 함께 나병 환자가 되겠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멀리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 곁에서 그들의 친구로 남겠습니다. 환자들과 함께 먹고 함께 집을 짓고 썩어가는 환부를 정성껏 씻겨주고 죽어가는 환자들을 품에 안고 기도했습니다. 그의 손과 그의 눈물과 그의 미소는 그 땅에 거의 죽어가던 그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 사랑의 마음을 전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어느 주일 설교 시간에 강단에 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여, 결국 저도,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말이겠어요? 다미안 선교사도 결국 그 병에 걸린 거예요. 그토록 함께하고자 했던 그 사람들과 정말 하나가 된 것입니다. 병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과 같아질 수 있음에 감사했다는 것이에요. 그들의 고통을 주님이 내게도 허락하셨다라는 이유입니다. 결국 그 땅에서 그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그 사람들 곁에서 조용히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요, 상황이 편안할 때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릴 때만 감사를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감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에요.
감사에는 어떤 이유와 조건이 없습니다. 그런 고백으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 감사의 조건은 소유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장로님이 기도해 주셨듯이 하박국의 고백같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논밭의 식물들, 우리의 양들, 외양간의 송아지, 그런 것에 감사의 근원을 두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모든 것의 근원 대신 하나님께 감사의 근원을 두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감사가 되는 것이에요. 감사가 될 뿐만 아니라 상황에 관계없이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감사함으로 받으면요, 버릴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성도는요, 범사에 감사하되 감사가 오히려 생활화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사실 이 범사에 감사라 이 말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신앙 성숙의 잣대로 삼는 그 기준 하나가 범사에 감사하는가 아닌가 가늠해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감사는 우리들의 신앙을 가장 아름답게 드러내는 고백입니다. 범사에 감사라, 이 주님의 명령은요, 단순한 도덕적 권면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의 비밀인 것이에요. 은혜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감사하는 마음이 신앙 성숙의 잣대 된다 말하고 합니다. 신앙 성숙의 잣대. 왜냐하면 감사는 환경 때문이 아니라 믿음의 깊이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예수 믿는 성도들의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감사하는 시선이 달라요. 시선이. 예를 들면요, 이 교회 예배를 잘 마치고 우리 교인 중에 나가다가 이 계단에 발을 헛디뎌서 넘어져서 이마가 깨졌습니다. 그걸 보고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은 너무, 너무 놀라서, 아니 이렇게 이마에서 피가 나는데 뭐가 좋다고 감사합니까? 라고 되물을지 몰라요. 그때 성숙한 성도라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저기 계단 모서리에 눈이라도 찔렸으면 어찌할 뻔했습니까? 그래도 이만한 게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인 거예요. 물론 세상 사람들은 이 고백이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니, 다쳤는데 어떻게 감사하단 말입니까? 근데 여러분, 그들은요, 이 감사를 상황의 결과로 볼 뿐인 것이에요. 하지만 성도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감사를 하나님의 손길로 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이 감사의 깊이를 결코 이해하기 어려워요. 구원받은 자에게만 열리는 영적 시야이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보는 눈이고요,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 믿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단순한 긍정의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에요. 좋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 이것이 바로 성도들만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신비고 은혜의 고백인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인 가운데 새벽 예배 열심히 나오시는 분 중에 큰 사고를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먼 곳에서 우리 교회에 이제 새벽마다 먼 거리를 운전해서 오시는 분인데 교회 거의 다 도착을 했을 때 갑자기 나온 차에 크게 사고를 당하셔서 차가 폐차됐어요. 모든 그 에어백이 터지면서. 그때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지 몰라요. 아니, 어쩜 하나님이 그럴 수 있어? 다른 때도 아니고 새벽 예배 오다가 어떻게 이 큰 사고를 당할 수가 있어? 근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겠어? 여러분들은 어떤 말 할 수 있겠습니까? 사고 당하신 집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큰 사고 당했지만 그래도 뼈 하나 부러지지 않은 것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처음 운전해서 교회를 왔대요. 그래서 운전해서 오면서 사고 지점을 지나치는데 얼마나 긴장되고 걱정되고 두려운지 꽉 잡고 기도하면서 온다는 것이. 그러면서 자신의 사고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그게 걱정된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고마운지 몰라요. 여러분, 좋은 환경에서 감사하는 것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악조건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감사주일을 맞이한 오늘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추수의 감사, 이 추수의 절기는 누구에게나 기쁜 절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감사절을 우리들에게 주신 이유는요, 단순히 먹을 것을 풍성히 주셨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 풍성함을 함께 나누고 누릴, 모두가 기뻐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기쁨은요, 언제나 공동체적입니다. 내 것만 챙기고 내 가족만 누리고 나만 풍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잔치에 모두가 초대받는 것이 바로 감사의 본질인 것이에요. 여기서 다시 우리는 메이플라워를 타고 온 초기 청교도들의 이야기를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1620년 그해 겨울이에요. 청교도들을 그 차디찬 북미의 겨울을 견디지 못하고요, 절반 이상이 굶주림과 질병으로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였어요. 바로 그때 예상치 못한 손길들이 그들에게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그 땅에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이요, 그 청교도들의 그 고통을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원주민들은 청교도들을 낯선 이민자들이라 멀리하거나 배척하지 않았습니다. 원주민들은 낯선 이들을 향해 두려움이나 배척이 아니라 환대와 자비의 손길을 먼저 내밀었다는 것이에요. 오히려 혹독한 그 겨울 속에 굶주려 죽어가는 그들을 일으켜 세우고 도움의 손길을 내밉니다. 옥수수를 나눠주었고 사냥하는 방법, 농사짓는 방법, 또 물고기 잡는 방법, 씨앗 뿌리는 방법, 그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 방법들을 하나하나 가르쳐주며 청교도들을 살려내었습니다. 그들의 도움은요, 단순한 친절 그 이상입니다. 한 민족을 살리는 은혜의 손길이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당시 원주민들이 우린 괜찮으니 뭐 감사하다, 우린 먹을 것이 많으니 우린 감사하다, 이 자기들만의 감사에만 머물렀다면 아마도 이 미국의 기독교 역사는 지금과는 많이 달라지지 않았겠습니까? 청교도 공동체 초기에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을까? 신앙의 씨앗도 뿌리 내리지 못했을까? 그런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최근에 이 미국의 이민 정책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해요. 이렇게 미국 땅은요, 낯선 이들을 환대함이 시작들 했는데 이 요즘 시대에는 그 마음이 잊혀지는 것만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미국 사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 이민자 문제를 놓고 갈등과 긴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국가와 사회의 제도적인 문제의 단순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미국 땅에 첫 발을 내딛었던 청교도들을 맞이했던 그 환대 정신을 우리 크리스찬들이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 환대가 청교도들을 살렸고, 그 환대가 복음이 심겨질 토양을 만들었고, 그 환대가 감사절의 출발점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추수감사절이 출발할 수 있었던 그 배경이 여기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감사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감사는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웃을 끝나지 않고 이웃까지 살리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나 혼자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뻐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절을 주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크다면 그 은혜를 누군가와 나눌 때 감사가 비로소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감사절에 우리가 받은 복을 세아려 보고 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살리는 감사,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감사, 누군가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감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참된 감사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도 지금의 추수감사절 같은 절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초막절이에요. 광야에서 출애굽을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하는 절기죠. 초막절에 관한 신명기 말씀을 보면 신명기 16장 14절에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되라고 말씀을 줍니다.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혼자 절기를 지키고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즐기며 지키라고 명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의 날은요, 어느 특권층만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소외된 이웃과 함께 나누는 날이에요. 우리에게는요, 어떠한 절기도 혼자 즐기는 절기는 없습니다. 우리의 식구들뿐만 아니라 나그네와 소외된 우리의 이웃들까지도 우리와 함께 즐거워할 그 절기, 절기의 동참자들인 것이에요. 우리의 기쁨은 우리의 이웃과 함께 나눌 때 진정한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추수감사의 절기를 맞이하여 진정한 기쁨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될 것이고, 하나님께 드릴 뿐만 아니라 이웃과 함께 수확의 기쁨을 나누는 절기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이렇게 권면드립니다. 먼저 우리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진정한 기쁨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에요. 내 삶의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고백을 먼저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십시오.
주변에 외롭고 소외된 이웃은 없는지 살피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작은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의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으로 결단하며 다짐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올 한 해 저에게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합니다. 내 기쁨만 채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 사랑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삶을 살겠습니다. 내 손과 내 발, 내 시간과 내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과 나눔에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결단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추수감사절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서 또 이웃과 함께하는 삶 속에 감사의 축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에 이 결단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함께 나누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범사에 감사라 명하시는 하나님, 감사는 조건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감사함을 찾는 저희들의 신앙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받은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마음속 감사가 나만의 기쁨으로 머물지 않고 주변에 소외된 이웃과 함께 나눠지는 감사되게 하옵소서. 감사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